다섯 번째. 자, 자, 영어에서 문장과 문장 사이를 연결할 때 중간에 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? 이게 바로 살아있는 문법과 죽은 문법을 배운 아이들의 차이야. 내 수업을 한 번쯤이라도 전에 들어본 사람이라면 여기서 이제 어떤 말이 나오지만 썩은 문법, 십구 세기에 영국이 인도를 식민 통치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School Grammar라는 게 있어요. 그것의 기준에서 문법을 달달 외웠던 아이들은 여기에 문장과 문장 사이를 연결할 때 필요한 걸 뭐라고 대답을 해? 접속사라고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지옥의 문턱까지 가요. 악마의 유혹을 받고 사탄의 인형을 선물로 사. 망한 거야, 걔는. 응? 자, 요즘에 적어도 이 학년, 삼 학년 정도, 물론 자, 이 사삼칠 구문독해는 자, 중삼부터 시작해서 졸업생까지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사람까지 누구든지 다 들을 수 있어요. 응? 다 들을 수 있어. 다 들을 수 있어. 근데 그럴 때 항상 조심하라고. 요즘에 문법 문제 조금만 보면 that, what 고르는 문제 나오지. 이 원칙이 잘못 적용되면 그건 안 돼. 영어에서 문장과 문장 사이를 연결할 때 옛날은 접속사라고 설명하는 게 유행이었어. 팔품사론에 근거한 문법을 강조할 때 얘기지. 요즘은 뭐야? 접속사, 관계사, 의문사야. 해석의 오 대 원칙이 뭐야? 자, 오 대 원칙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문장의 해석이 꼬이고 막혔을 때 그것을 대처하는 요령이지 절대적인 건 아니야. 동사 찾고 to부정사 that절 앞에 논리적 판단하고 숨어있는 관계사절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분사구문 좌우로 날개를 펼쳤어. 그럼 뭐야? 시간, 이유, 조건, 양보, 동시동작, 연속동작. 한 번 더. 시간, 이유, 조건, 양보, 동시동작, 연속동작. 영어에서 문장과 문장 사이를 연결할 때 필기가 좀 바뀌지? 앞에 들어갈 수도 있고 가운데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들어갈 때 필요한 놈이 뭐야? 접속사, 관계사, 의문사야. 자, 그러면